팀장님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. 오늘은 그래도 좀 한가하네요. 야! 긴급 구조 요청 주공아파트 화재 발생. 아이씨, 야 출동! 빨리 움직여! 팀장님 불길이 너무 셉니다. 진입 불가입니다. 안에 상황 파악은 아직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안에 제 동생이 있어요. 구해주세요. 들어간다. 아, 팀장님 안 돼요. 지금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예요. 우리가 소방관인데 방관할 수 없잖냐. 가자. 안에 누구 있어요? 살려주세요. 저 여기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요. 아! 팀장님! 팀장님 괜찮아요? 그 친구는 어떻게 됐어? 내가 구했어야 했는데 내가! 아, 살려주세요. 저 여기 있어요. 아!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. 내가 퇴임하는 날까지 오고. 팀장님 그동안 고생하셨어요. 악몽 꾸는 건 좀 괜찮으세요? 비슷해. 오늘도 마무리 잘해보자고. 긴급 구조 요청 주공아파트 화재 발생.
같은
곳이잖아. 출동해 빨리! 5년 전에 났던 화재랑 비슷해요. 무슨 이유야? 아직 파악은 안 됐지만 방화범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에 상황은? 안에 제 아들이 있습니다. 구해주세요. 팀장님 말리지 마. 이번엔 꼭 구해야지.